네, 안녕하세요. 땅 찾고 파는 공인중개사 오소장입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물건 넘버 317번, 위치는 경상북도 성주군 용암면 계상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은 대지 600제곱미터 182평, 전 부분 159제곱미터 48평 해서 모두 총 230평 되겠습니다. 주택 면적은 89.43제곱미터에서 27평 되겠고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은 20%까지 건축 가능한 땅 되겠습니다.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 판넬로 이루어져 있으며 내부는 방 2개, 거실, 주방실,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도로 기준에서 동향 되겠고 준공일자는 2016년 7월 되겠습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 되겠고 입주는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2억 되겠습니다. 성주에서 전원주택지로서 최선호지역인 계상리에 위치한 주택으로서 주위 혐오시설 전혀 없는 산세 좋고 공기 좋은 곳 되겠습니다. 지대가 있어서 풍광이 너무 아름다운 곳 되겠고 주위 전원주택이 어우러져 있어서 생활하기엔 좋을 듯 합니다. 수도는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으며 난방은 기름보일러 되겠고 내부는 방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 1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거실에는 햇살이 잘 들 수 있도록 통창을 넓게 빼놓았으며 테라스 또한 양면으로 넓게 빼놓은 부분 되겠습니다. 마당에는 수도를 3군데나 빼놓았으며 텃밭 부분과 창고 부분, 닭장까지 만들어 놓은 부분 되겠고 마당은 전체적으로 관리가 용이하도록 잡석을 깔아 놓은 부분 되겠습니다. 용암 IC에서는 차량으로 약 5분 거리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성주 용암면 계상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이 주택이 이제 오늘의 매물 되겠습니다. 대지 약 이제 230평에 이제 주택 27평 이제 되겠습니다. 이제 대지는 230평인데 이제 들어오는 진입로 요 도로 부분을 갖다가 같이 이제 옆집 이제 앞에 있는 집들이랑 같이 공유하기 때문에 그 지분 부분을 빼면 이제 본 땅의 평수는 한 약 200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앞에 보시는 집이 있고요. 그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하단이 있고, 이제 앞쪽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이제 텃밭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텃밭을 일구어 놓았습니다. 제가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 땅에는 지금 이제 잡석을 깔아 놓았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단 남천나무부터 해서 소나무 이렇게 해서 이제 하단을 이제 꾸며 놨습니다. 이제 이거 보시면 이제 펜스 경계는 이게 흰색 펜스로 이제 경계 부분을 펜스로 둘러놨기 때문에 펜스 안쪽이 이제 본땅 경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주위에 보시면 이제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어우러져 있어서 뭐 지내시기에는 적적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 예. 자, 보시면 앞에 이렇게 텃밭 이제 유실수가 심어 놓았고요. 이제 수도도 이렇게 빼놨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지하수 아니고 상수도가 본 땅에 다 인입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유실수 이렇게 심어 놨고요. 그리고 텃밭 일굴 수 있도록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보시면 파이프 이제 해놔서 만약에 뭐 안에 뭐 이제 채소나 이제 그런 거 갖고 싶으면 이렇게 비닐만 이제 입히시면 비닐하우스에서 이제 안에다가 이제 겨울에 먹을 채소를 이제 길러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바로 옆에는 닭을 키웠네, 그쵸? 닭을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철조망으로 이렇게 치놨네, 그쵸? 닭 키우고 싶으신 분이 안에다가 닭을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돼 있고, 여기도 지금 각종 이제 농사에 쓸 이제 농자재라든지 수확한 이제 수확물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비닐하우스로 해서 이렇게 지어 놨습니다. 추가로도, 그쵸? 자, 지금 여기는 이제 수도를 이제 마당에 지금 총 3개나 빼놨습니다. 그쵸? 주택 바로 앞에 쓰기 편하게 수도를 빼놨고, 저 마당 입구에 이제 그 텃밭에 물을 주기 위한 용도로 아까 수도 빼놓은 거 보셨죠, 그쵸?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마당에 이렇게 싱크대를 설치해 놨는데, 이제 마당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시골에서 생활하시다 보면 작업할 게 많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거 이제 씻고 하기 편하도록 이렇게 마당에도 싱크대 해서 이렇게 씻을 수 있도록 싱크대를 빼놓은 상태입니다. 자, 주택 뒤쪽으로 한번 살짝 볼까요?
이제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 기름 보일러고 주택 뒤쪽에는 이렇게 하단 해서 유실수들 이제 이렇게, 그쵸? 심어져 있는 상태죠. 이제 이 성주 요쪽 계상리 동네는 전원주택지로 제일 선호하는 동네입니다. 여기 이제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근처에 이제 축사라든지 돈사라든지 이제 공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정말 공기 좋고 이제 그 냄새 전혀 없고 이제 혐오시설, 축사, 돈사, 양계장, 고압성 같은 혐오시설 전혀 없는 청정지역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지금 전원주택은 지대가 어느 정도 있어서 뷰가 정말 좋습니다. 앞에 저 멀리 산 보이시죠? 그쵸? 저 멀리 이제 가야산도 보입니다. 저 끝에 있는 저 산이 지금 가야산입니다. 전망 정말 좋습니다. 제가 이제 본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마당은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잡석을 깔아놨습니다. 그렇죠? 관리하기 수월하도록 물 빠짐도 용이하고 이제 풀도 이제 덜 자라게 되겠죠. 그렇죠? 전체적으로 이제 관리하기 수월하도록 이렇게 이제 잡석을 깔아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본주택 앞에 이렇게 테라스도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꽤 넓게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테라스에서 차 마시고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테라스 넓게 이제 빼놨죠. 그쵸? 이제 지붕에는 이렇게 달아내놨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도 전면뿐만 아니라 이렇게 옆면까지 이제 테라스를 이제 달아내놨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아주 편리하도록 이제 많이 폭넓게 이렇게 빼놓았습니다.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입구 현관 부분 되겠고요. 이제 신발장 부분 되겠습니다. 신발장 있고 여기 3중 연동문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쵸? 이렇게 3중 연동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본주택은 내부는 지금 방 2개, 이제 거실, 주방, 이제 다용도실 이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부분이 거실입니다. 거실 부분 되겠고요. 거실 앞에 통창 시원하게 설치해 놨죠. 그쵸? 앞부분 답답한 감 전혀 없이 이제 마당 전망이 시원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주방 식탁을 이제 이 거실 옆에 여기 설치해 놨는데 식탁에 앉아서 이래 보시면 이제 밖에 전망 한번 볼까요? 뷰가 정말 좋습니다. 보이시죠? 그쵸? 저 산 아래 뷰를 만끽하면서 식사하시고 여기 앉아서 차 드시고 그래 가족들끼리 담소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주방 있고 저 안쪽이 이제 오른쪽이 화장실 안에 이제 방 두 칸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보면 이제 냉장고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싱크대 부분 이제 베이지색으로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깔끔하게 심플하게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됐어. 물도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물론 상수도, 지하수 아니고 이제 상수도가 설치되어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기름 보일러고 수도는 이제 상수도가 설치되어 있고, 이 부분이 지금 다용도실 이제 수도 두 개를 빼놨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다용도실 물건 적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장판까지 깔아놓은 상태입니다. 여기는 이제 수납장이고, 전체적으로 이제 바닥은 지금 장판 마감이고요. 이제 벽면이랑 천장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벽지 마감입니다. 요 다용도실 밖에 문 한번 열어볼까요? 요 테라스가 나옵니다. 왼쪽 테라스. 아까 제가 이제 밖에서 보여드렸던 왼쪽 테라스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바라보시면 저 멀리 산 전망이, 그림 같은 산 전망이 보이죠, 그쵸? 자, 보시고, 그리고 지금 요 보시면 여기가 화장실 부분입니다. 화장실. 이제 요 보시면 화장실 부분 이제 거울이고요. 이제 샤워 부스랑, 그쵸? 세면대 보이시죠, 그쵸? 이 집이 전체적으로 지금 지은 지 2026년 6월 달에 준공했습니다. 그래서 지은 지 한 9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비교적 연식에 비해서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들어오신 분께서 도배장판만 하면 뭐 다른 거는 크게 수리할 것 없이 이제 그대로 몸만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보면 되겠고요. 여기는 지금 안방 부분, 안방입니다. 안방이고, 안방 부분. 지금 보시면 이제 안쪽에 방 두 칸 화장실 있고요. 이제 그 오른쪽 부분으로 이제 거실 주방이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전체 한번 비춰봐 드리고 현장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보시면 가성비 좋고 전원주택지로서 이제 아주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예? 아주 좋습니다. 나중에 한번 관심 있으신 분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제가 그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전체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